할렐루야. 추석 명절들 잘들 보내셨지요? 예배에 동참하신 성도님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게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지런히 예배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믿음이 자라고 은혜와 복을 더 풍성히 받게 될 줄 믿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에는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순종함으로 살게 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들어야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 사람의 경우를 살펴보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세상을 살아가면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날 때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인생길의 긴 여정에서 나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되지 않는 어려움을 누구나 만날 수가 있지요. 여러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저마다 다 아픔과 사연들을 지니고 살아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 사람도, 저 집에는 아무 우환도 없겠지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사람도 그 안을 들여다보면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못하는 아픔과 슬픔의 사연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오늘 본문의 나아만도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람은 아람 왕의 군대 장관, 오늘 우리나라로 치면 한 참모총장쯤 돼 보이는 군사령관이었습니다. 아람은 시리아라고도 하는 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시대에는 거리는 멀었지만 아브라함의 혈족으로서 아주 뭐 친근하게 지낸, 그래서 이삭의 부인 리브가가 아람 사람이고, 그리고 야곱이 이십 년간 그곳에 피난했고 그곳에서 얻은 아내들도 아람 사람이었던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이후의 시대를 쭉 지나오면서 성경에 등장하지 않고, 그리고 아람과 또 유다가 그렇게 교류가 없었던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다윗 왕 시대에 오면 이제 다윗 왕이 여러 나라를 정복하는 가운데 이 아람도 정복하게 되지요. 그리고 그 이후에 솔로몬 이후에 이제 솔로몬이 쇠퇴해 가면서 르호보암 시대, 여로보암 시대를 지나면서 이제 남북이 분열되고 이스라엘이 약화되었을 때 아람이 다시 세력을 강력하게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아람이 북이스라엘과 여러 번 전쟁을 겪게 되는 그런 나라가 되죠. 오늘 본문에 등장할 그쯤 아합 왕 그 이후의 시대는 아람이 오히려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진 그런 나라였습니다. 나아만은 군 사령관으로서 나라를 구할 정도의 큰 전쟁에서 승리하여 왕의 절대적 신임을 받고 있는 자였습니다. 아마도 이, 이 아람이 이제 세력을 회복할 그때에 개국공신처럼 큰 역할을 했던 왕이 어, 사람이 어, 나아만이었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을 침공하여서 어, 여러 번 승리를 거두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또 그 포로로 붙잡아 온 일도 있었습니다. 나아만은 아람에서 부귀와 명예를, 권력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치명적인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찾아왔습니다. 당시의 천형, 하늘의 형벌이라고 여겼던 나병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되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부와 권력과 명예로 해결되지 않는 치명적인 상태에 놓이고 만 것입니다. 그의 부귀가 있으니, 그의 권력이 있으니 백방으로 명의를 찾고 좋다고 하는 명약들은 다 써보았지만 병세는 점점 더 악화되어져 갔습니다.
병이 더 깊어지면 군사령관의 지위도 내려놓아야 하고 또 나병의 특성상 집을 떠나서 외딴 곳에서 쓸쓸히 외롭게 죽어가야 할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때 그의 집에 있는 한 소녀가 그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었습니다. 이 소녀는 자기 부인의 수종, 부인을 수종드는 이스라엘에서 사로잡혀 온 노예 소녀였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나아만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한 소녀를 사로잡아 자신의 집으로 데려와 자기 부인의 수종을 들게 하였습니다. 이 소녀가 어렸지만 기민하고 영특하게 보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자기 아내의 곁에 두고 아내의 심부름을 하며 수종들게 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소녀는 포로로 붙잡혀 왔음에도 자기의 신세를 비관하며 자기 나라 자기 왕을 원망하며 낙담하며 우울해하고 울고 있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녀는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선지자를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하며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주인도 그 소녀를 신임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주인에게 신임을 받고 있었던 소녀입니다. 이 소녀가 혼자 낙담하여 우울해하고 또 때만 나면 슬피 울고 주인의 말도 잘 듣지 않는 그런 소녀였다면 이 소녀가 그 주인에게 말할 기회도 없었을 것이고, 설사 말했다 할지라도 그 주인이 그 말에 귀를 기울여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병이라는 것이 막 드러내고 알리는 그런 병은 아니잖아요. 쉬쉬하며 고치려고 백방을 노력하던 나아만이 아무런 차도 없이 이 더 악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소녀가 그 여주인에게 말하기를, 삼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우리 주인이, 같이 시작. 우리 주인이 아멘. 우리 주인이 이스라엘의 사마리아에 계신 우리 선지자를 만나면 나병을 고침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 말을 듣게 된 나아만의 태도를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전하는 사람보다 전하는 그 메시지의 내용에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나아만은 이 소녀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뭐 워낙 상황이 악화되어 있으니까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들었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나아만은 이 소녀의 메시지에 집중했습니다. 귀를 기울여 들었습니다. 나아만이 이 메시, 메시지가 아닌 이 메신저, 전하는 사람을 보았다면 그는 이 말을 흘려들었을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자신이 나병에 걸렸더니 자기 집의 계집종조차 자기를 조롱한다고 생각하며 화를 내고 그 여종을 벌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나아만은 어린 여송의, 여종의 메시지를 가볍게 흘려듣지 않았습니다. 이게 나아만이 은혜 받을 수 있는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 나아만처럼 메시지를, 복음의 메시지를 누가 전하든 어디에서 전하든 그 메시지에 집중하여 들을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소녀의 메시지를 들은 나아만이 자기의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아람 왕에게 어린 메시지, 어린 소녀가 전해준 메시지를 알렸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을 신임하며 아꼈던 왕은 예물을 준비하고 왕의 친서를 써서 이스라엘 왕에게로 나아만을 보내었습니다. 나의 신하 나아만이 나병에 걸려, 걸려 당신께 보내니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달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왕은 아합의 아들 여호람 왕이었을 것입니다. 시기적으로 이렇게 보면 오늘 본문에는 여호람 왕이라고 이름이 안 나와 있지만 어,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가 또 일찍 죽 아하시야의 동생이었던 이 여호람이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재위하고 있을 때입니다.
때는 세력이 많이, 국가적 세력이 많이 약해져 있었을 때이죠. 그래서 그는 아람의 침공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아람 왕이 자기의 군대 장관, 아주 높은 지위의 장관을 보내면서 서신을 보내가지고 이 사람의 나병을 고쳐라 하고 하니까 마치 선전포고를 하는 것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병 고치러 오는 나아만이 아주 그냥 어, 환자복을 입고 그렇게 온 것이 아니라 병거를 거느리고 말을 타고 이래 왔으니 충분히 그럴 만도 할 수 있었겠다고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놀란 여호람 왕이 자기 옷을 찢으며 자기 신하들에게 이는 아람이 우리와 전쟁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전전긍긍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람 왕은 여호와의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 나아만의 나병을 고쳐달라는 그 메시지를 본 것이 아니라 메신저 아람 왕을, 그리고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을 쳐다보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종 엘리사가 자기 나라에 있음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에도 이스라엘 왕은 엘리사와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아람 왕과 군대 장관 나아만만 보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왕의 이러한 반응을 알게 된 엘리사가 사람을 보내 왕이 옷을 찢었음을 책망하면서 그를 자신에게 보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게 되리라고 하면서 나아만을 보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엘리사가 있는 곳으로 찾아옵니다. 병거를 거느리고 말을 타고 엘리사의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마치 정복자처럼 자신의 위엄을 과시하며 엘리사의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엘리사가 버선발로 뛰어나와 꿇어 자신을 영접하고 자신의 환부에 손을 얹어 안수하여 낫게 해주기를 기다리면서 우쭐거리고 서 있습니다. 도움을 청하러 온 병자의 모습이 아니라 강대국의 군대 장관의 오만한 모습 그대로를 노출하며 서 있었습니다.
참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들어야 될 사람의 모습은 아닙니다. 메시지를 듣는 사람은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자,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조금 깁니다만은 어, 쉬운 내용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낫지 아니하냐. 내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엘리사의 모습이 자신의 기대와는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왕도 자신을 극진히 영접했는데 엘리사는 문 밖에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사환을 보내 나아만에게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는 명을 전달케 했습니다. 엘리사가 이렇게 한 것은 나아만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도록 하는 교육적 의도가 다분히 있었을 것입니다. 엘리사가 교만한 그러한 사람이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교만한 나아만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나아만은 이스라엘 왕 앞에서도 고압적 태도를 보였고 엘리사에게서도 이와 같은 태도로 일관했던 것입니다. 병거에서 내리지도 않고 자기의 부하를 보내 엘리사로 하여금 자신을 영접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에 엘리사는 그의 인간적 교만을 꺾고 겸손한 자세를 취해야 할 것을 교육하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나가는 대신 사환을 보내 그의 태도 변화를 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단강에 내려가 일곱 번 몸을 씻으라는 명이었습니다. 일곱 번 씻으라고 했습니다. 완, 일곱은 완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일곱 번 씻으라 하는 것은 완전한 인내와 순종하라는 의미로 일곱 번 씻으라고 했습니다. 사실 생각을 해보면요, 요단강에 내려가서 그 군대 장관이 몸을 씻는데 뭐 오늘같이 아주 잘 갖추어진 사우나나 뭐 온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거기 내려가는 것도 힘들고 또 씻고 온몸을 다 씻고 올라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내려갔다 올라갔다 일곱 번 반복하라는 것은 상당히 고역적인 일이고 어찌 보면 참 좀 굴욕적인 그러한 명령일 수도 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한 번 씻는 것도 일곱 번이나 씻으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나아만이 분노가 치올랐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에 한번 보면요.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이미 오면서 생각을 다 하고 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는 자기 생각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다 생각이 있지요. 생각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받기를 원하면 자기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기 생각을 내버려야 됩니다. 교회 올 때도 오늘 나는 이런 설교를 듣고 싶다 하는 자기 생각이 있으면 그거 내리고 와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지, 나는 어떤 말씀을 하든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나와야 하는 겁니다. 나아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아만은 나병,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자기가 백방으로 노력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때 자기 집 하인이 사마리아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에게 가면 엘리사 선지가 고쳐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전해줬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사마리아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겸손하게 엘리사 앞에 있어야 되고 겸손하게 엘리사의 말을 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이 아람의 군대 장관임을 내세우며 거만하게 마차에 타고 엘리사가 나와서 자기가 원하는 자기의 방법대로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화를 내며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이 나아만에서의 나아만의 모습에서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는 은혜를 구하며 믿었습니다. 하나님 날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나 같은 죄인 예수 믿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교회 나왔습니다. 근데 교회 나오면 내가 그래도 누군데 라고 하며 교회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앞서 나를 드러내고 나를 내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았는가? 우리 가운데는 그런 사람이 없겠지만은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오늘 이 나아만을 보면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참 나아만이 복받을 수 있었던 것은 나아만에게 지혜로운 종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지혜로운 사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람의 지위가 높고 낮고가 아닙니다. 이 사람 많이 배우고 작게 배워서가 아닙니다. 나아만의 종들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주 지혜로운 부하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의 부하들이 간절한 어투로 나아만을 설득합니다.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겠습니까? 하물며 씻으라고 하는데 그거 못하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이 나아만이 지금 자존심이 상했어요. 아람의 군대 장관인데 이스라엘 왕도 나 앞에 굽신굽신했는데 일개 선지자가 나오지도 않고 그냥 말만 전하는 것에 대해서 자존심이 상한 겁니다. 자존심이 구겨진 나아만에게 그의 부하가 뭐라고 부릅니까? 내 아버지여 라고 했습니다. 나아만의 자존심을 높여주는 것이요. 이 부하가 나아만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나아만의 가까이 있는 부하면 그 나름대로 군대에서 계급이 있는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도 내 아버지여 라고 부르며 나아만의 자존심을 한껏 높여줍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어려운, 아주 어려운, 아주 큰 일을 행하라고 해도 우리가 하기 위해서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하는데 그 정도도 못하겠습니까? 라고 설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은 그의 종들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들을 수 있는 귀는 들을지어다 하는 말씀을 자주 합니다. 복음서에서도 하고 요한계시록에서 특별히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을지어다 하는 말씀을 자주 합니다. 들어야 됩니다.
이게 나아만이 은혜 받은 비결이죠. 먼저는 자기 집에서 어린 소녀의 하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존심이 한껏 구겨진 상태에서 자기 부하가 내 아버지여라고 하며 설득하는 그 말을 들었습니다. 종들의 말을 듣고 나아만이 요단강에 내려가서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고 말씀합니다. 믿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병의 고침을 받은 나아만은 엘리사를 찾아와서 그 앞에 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임을, 이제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드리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이 나아만은 그의 불치의 나병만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교만도 꺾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는 더 큰 복을 받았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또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하나님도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민족, 모든 열방의 하나님이심을, 모든 열방의 모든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구약시대의 한 사람, 이방인이었던 한 사람, 이스라엘의 적국이었던 아람의 군 사령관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을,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는지를 알려주는 이 은혜로운 본문을 오늘 우리가 함께 받았습니다. 나아만과 똑같지는 않지만 우리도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해결되지 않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도 나아만의 어린 여종이 전한 메시지와 같은 복음이 들려지지, 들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들도 나아만처럼 복음에 순종하되 끝까지 순종함으로, 일곱 번 다 씻을 때까지 순종함으로 나아만이 받은 복과 같은 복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아만과 같이 순종하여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